최근 박지현과 안성훈이 참여한 나영석 PD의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 캐스팅 소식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프로그램에서 안성훈이 최종적으로 탈락하고 박지현이 선택되면서 팬들 사이에 큰 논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나영석 PD는 박지현을 선택하며 박지현만으로 충분하다 라는 말을 남겼고, 이 발언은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에 따라 tvN에서 준비 중인 내년 최대 규모의 예능 프로그램에 박지현이 주인공으로 나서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안성훈의 팬들은 이러한 결정에 크게 실망하며 왜 그가 탈락했는지 이유를 납득하기 어렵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나영석 PD가 박지현과 특별한 관계를 맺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SNS상에서는 안성훈이 왜 탈락했는지 명확한 설명이 필요하다. 나영석 PD가 박지현을 우대하는 것 아니냐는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팬들 사이에서 논란의 중심에 서 있으며 두 가수의 팬덤 간 갈등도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안성훈의 팬들은 그의 실력과 경력이 무시된 채 박지현이 선택된 것에 대해 강한 불만을 표출하며 프로그램에 대한 불매운동을 예고하기도 했습니다. 반면 박지현의 팬들은 그가 이번 선택을 통해 더욱 빛날 것이라며 기대감을 감추지 않고 있습니다. 나영석 PD는 그동안 대중의 사랑을 받은 여러 히트작들을 연출해온 인물로 이번 결정이 그의 특별한 연출 철학에 기반한 것인지 아니면 다른 요인이 작용한 것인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제작진은 이에 대해 별다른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지만 내년 초 방송될 예정인 이 예능 프로그램이 대중의 뜨거운 관심 속에서 성공적으로 진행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박지현과 안성훈 두 아티스트 모두가 실력파 가수로서 많은 사랑을 받아온 만큼 이번 결정이 향후 두 사람의 활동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역시 큰 관심사입니다. 박지현이 이 프로그램을 통해 새로운 도전에 성공할 수 있을지, 그리고 안성훈의 팬들이 제기한 의문에 대한 답변이 있을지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이 나영석 PD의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에 최종적으로 캐스팅된 이후 논란은 식지 않고 있습니다. 안성훈의 팬들은 그가 왜 탈락했는지에 대한 명확한 설명을 요구하며 이 상황에 대해 더욱 거세게 항의하고 있습니다. SNS와 팬 커뮤니티에서는 안성훈의 뛰어난 실력과 인기를 무시한 결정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이며 일부 팬들은 프로그램에 대한 보이콧을 선언하는 등 강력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박지현의 팬들은 그가 이번 캐스팅을 통해 새로운 도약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에 차 있습니다. 박지현은 그동안 음악뿐만 아니라 예능에서도 밝고 긍정적인 이미지를 보여주었고, 이는 나영석 PD가 그를 선택한 이유 중 하나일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박지현이 예능에서 보여줄 새로운 모습이 기대된다. 이번 기회를 통해 더 많은 대중에게 사랑받길 바란다. 는 응원 메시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논란이 더욱 커지면서 나영석 PD의 캐스팅 과정에 대한 궁금증도 증폭되고 있습니다.
그의 특유의 연출 방식과 프로그램의 방향성에 맞춘 선택이라는 의견도 있지만 안성훈의 탈락에 대한 명확한 해명이 없는 상황에서 의혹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박지현과 나영석 PD 사이에 특별한 관계가 있는 것이 아니냐는 루머는 계속해서 확산되고 있으며 이에 대한 공식적인 입장이 나오지 않아 논란은 쉽게 가라앉지 않을 전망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논란 속에서도 박지현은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새로운 도전에 열정을 쏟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박지현은 이번 프로그램에서 그간 보여주지 않았던 다양한 매력을 발휘할 예정이며 그의 출연이 프로그램 성공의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라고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박지현 역시 자신의 캐스팅이 논란의 중심에 서 있음을 알고 있으며 이에 부담을 느끼기보다는 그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